46번 한번 봐봅시다. 46번. 46번 differ from이 뭐뭐와 다르다 그 말이지. Differ from이 뭐뭐와 다르다. 그 다음에 traditionally 전통적인, traditionally 전통적인, in several ways가 몇 가지 방식들에서, 그지? 몇 가지 방식들에서. Importantly가 중요하게, 이 importantly가 중요하게. Regular가 뭐야? 정기적인. Regular가 정기적인. Specifically, 이 specifically가 특별히, 특별하게, 특별히, 특별하게. Be aimed at, be aimed at이 뭐뭇을 목표로 하다. 이 뭐뭇을 목표로 하다. Expert는 전문가. Create는 만들다, 창조하다. 그지? Create가 만들다, 창조하다. 지보다 훨씬 큰 놈을 스타트 뭐지? 스탐, 스탐. 예. Ordinary가 뭐야? 보통의 평범한. 예. 보통의 평범한. Easily가 쉽게. Set up 설치하다, 건립하다. Own 자기 자신의. Introduce는 소개하다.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그 말이지. 이거는 뭐야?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그 말이고, million은 100만이죠, 100만. 자, 46번 한번 봅시다. 46번. 블로그는 전통적인 웹사이트하고는 다르다. 몇 가지 방식들에서, 예, 몇 가지 방식들에서 블로그는 전통적인 웹사이트하고는 다르다. 대부분의, 아니 가장 중요, 대부분이 아니다. I'm sorry. 가장 중요하게 그것들은 업데이트가 된다. 그렇지? 업데이트가 된다. 그 말이지. 이거는 A번은 regular하고 그냥 여기 이 regular가 뭐야? 이건 형용사고 regularly는 그냥 뭐가 되겠어? 부사지, 부사. 예. 그러니까 형용사하고 부사인데 뭐가 들어가야 되냐?
여러분들 그 more란 단어가 있지, more. More란 단어가 나오면 이거는 여러분들 비교급을 할 때는 비교급에 쓰이는 거는 형용사하고 부사가 다 나올 수 있다. 그러지? 비교급은 형용사하고 부사 편에 쓰이는 거야. 뭐 형용사만 쓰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형용사나 부사가 다 나올 수 있는데 형용사가 나오면 명사를 뭐 하거나 또는 비동사의 보어가 나오는 형태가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부사가 되면 뭐야? 형용사나 동사나 부사를 수식하면 된다 그 말이지. 그럼 여기서는 is updated라는 이 is updated라는 뭐 동사를 수식하잖아. 그러니까 동사 수식, 이? 동사 수식하니까 뭐가 되겠어? Regularly가 되겠지. Is updated 정기적으로, 더 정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된다 그 말이지. 많은 블로그들은 매일 업데이트 된다. 그리고 일부는 업데이트 된다. 하루에 몇 번씩, 하루에 몇 번씩 또 어때? 업데이트가 돼버린다 그 말이야. 자, 또한 대부분의 블로그들은 사용한다. 특별한 소프트웨어나 웹사이트들을. 특별히 블로거들을 목표로 하는. So, 그래서 너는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다. 너만의 블로그를 만들기 위해서. 그지? 자, 여기는 그냥 B번은 지금 뭐 create 이 동사, 본동사가 나와버리고 또 하나는 to create, 이 to create. 여기서는 지금 to 부정사하고 동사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미 앞에 you don't need to be 동사가 나와버렸다는 이야기야. 동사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동사가 또 나올 수 없다는 이야기야. 그래서 여기서는 to 부정사에 뭐가 되겠어? 부사적. 부사적 용법에 뭐가 되겠어? 목적이 되겠지. 이 뭐뭐 하기 위하여. 그러지? 부사적 용법의 목적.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겠지. 너가 네 자신의 블로그를 만드는데 특별하게 어쩐다? 이 뭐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다 그 말이야. 이거는 의미한다. Ordinary people, 보통 사람들이 who may find computers difficult to use, 컴퓨터 사용하기 어렵다고 생각할지도 모르는 보통 사람들이 can easily set up, 쉽게 설치할 수 있고 그리고 그들만의 블로그 쓰기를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.
2003년에 인터넷 회사인 아메리카 온라인은 introduce 소개했다 또는 was introduced 소개가 어쨌다 됐다 그 말이지. 그럼 여기서 introduce 이거 능동하고 수동 문제잖아. 예. 능동하고 지금 수동 introduce하고 was introduced야. 그러면 여기서 온라인 이 아메리카 온라인 인터넷 회사가 소개했다, 소개됐다. 지금 뒤에 뭐가 있냐? Introduce란 단어는 이 뭐가 되겠어? 타동사잖아. 타동사. 타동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? 목적어가 나와야 돼. 뒤에 목적어 있냐 없냐? 있지. Their own blogging service. 그들만의 블로그 서비스를 어쨌다? 소개했다 그 말이야. 소개했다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다는 이야기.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의 형태가 답이 된다 그 말이야. 이 온라인 아메리카 온라인 회사가 소개를 했기 때문에 능동의 형태가 나오는 게 맞다 그 말이야. 이? 알겠지? 그래서 introduce가 나오는 게 어째 맞다 그 말이야. Introduce가.